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오늘은요, 강압적이고 아이의 자존감을 낮추는 스파르타식 선생님, 과연 아이의 학습에 도움이 될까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들이 아이를 가르치는 그런 확고한 주관과 강력한 방식이 있는 건 저는 하나의 긍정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나 한 가지 방법으로 획일적으로 치우쳤을 때 과연 이러한 학습이 우리 아이들한테 도움이 될까라는 물음을 하신다면 저는 거기에 물음표를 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면요. 저는 예전에는 굉장히 강압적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굉장히 나만의 방식이 100% 옳다는 그런 주의였어요. 제가 수학을 학창시절부터 굉장히 잘했고 수학에 대해서 인생에서 실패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처럼 해야지, 나처럼 공부해야지, 나처럼 풀어야지, 그게 올바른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이 분명히 있었을 수도 있는데 내 방법과 다른 방법, 내 방법과 다른 과정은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었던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교육에서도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이들을 가르치거나 그런 거에 있어서 그런 부분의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이가 내 방법대로 했었을 때 실패를 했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 하면 나의 방법이 틀렸다, 다른 방법으로 이 아이를 잘 가르칠 수 있다라는 생각보다는 이 아이가 나의 방법을 온전히 적용하지 못해서 실패를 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더 강했어요. 근데 30살이 넘어가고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이 생각이 조금씩 많이 바뀌었습니다. 인생에서 여러 가지 저도 실패를 해봤지만 제가 이제 잘하는 분야인 수학이라는 분야에서는 큰 실패가 없었던 저에게 내 방식대로 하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확고한 교만과 믿음을 가지고 있던 저에게 이제 또 하나의 새로운 가정이 생겼어요. 아내도 아이도 그 어느 누구도 내 뜻대로 되는 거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느꼈어요. 아, 내가 제시하는 모든 것이 정말 100% 올바른 길은 아닐 수도 있구나. 설령 내가 제시하는 길이 100% 올바른 길일 수도 있지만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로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내가 낳은 아이도 내 방법대로 키울 수 없을 수 있는데 그러면 내가 다양한 방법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사고가 조금 더 유연해졌다는 거죠. 아이를 자존심을 긁고 자존감을 낮추고 윽박지르면서 그 분노의 힘을 인해서 아이의 공부를 잘 가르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일 수도 있지만, 제가 제 아이를 낳고 키우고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거는 이 아이가 혼났을 때, 야단을 맞았을 때, 잔소리를 들었을 때, 물론 자기가 잘못한 게 있을 때 잔소리를 들어도 아이들은 다 기분이 나빠요. 듣기 싫어해요. 하지만 이 잔소리와 야단에 대한 명분이 있어야 돼요. 이 아이가 화가 나지만, 나한테 잔소리를 듣는 게 속이 상하지만 이 아이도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대할 때 강함에도 아이에 따라서 강약 조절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무조건 강하게, 무조건 획일적인 방법이 아니라 어떤 아이한테는 조금 강하게 자존심을 살살 긁어주면서 전투력을 높여줄 수도 있고, 어떤 아이는 무한히 칭찬해주면서 전투력을 높여줄 수 있는 다양한 방법, 하나의 획일적인 방법이 아니라 다양한 방법대로 아이들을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예, 학원 강사들, 학교 선생님들 모이면 이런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 많이 해요. 그런데 그 학생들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있냐? 이 못하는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까, 어떻게 하면 이 아이를 성공하게 만들까, 그런 이야기보다는 이미 안 되는 아이는 안 된다, 잘 되는 아이는 잘 된다라고 단정 지어 놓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젊은 시절에 그랬습니다. 그냥 전기세 내주는 아이, 안 되는 아이라고 그냥 분류하고 아이를 대했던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학원을 오픈을 하고 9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정말 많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만났는데요. 정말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었어요. 어떤 새로운 세상이냐 하면, 이 아이 정말 안 된다고 못을 박아놓고 이 아이 정말 가능성이 없다고 100% 생각을 했는데 그 아이가 변하고 변하고 변해서 성공하는 케이스들을 아주 드물지만 봤어요. 그래서 제가 혼내고 야단치고 자존심을 긁고 이 아이의 전투력을 높이지 않아도 아이를 끝까지 믿어주고 기다려줬을 때 결국에는 성공할 수 있는 아이도 있다라는 것을 뒤늦게나마 느꼈습니다. 100명이 있으면 많아야 한두 명이에요. 그런데 내가 이 아이를, 제가 그래서 이 학원을 하면서 느끼는 게 100명 중에 많아야 한두 명인데, 그럼 내가 아이들을 막 믿어주면, 끝까지 기다려주면, 나에게 기회가 마지막까지 주어지면, 이 아이가 학원을 끊지 않고 나와 마지막까지 함께하면, 그러면 이 100명이, 100명 중에 한두 명이 100명 중에 한 5명까지 늘 수 있지 않을까. 100명 중에 10명까지도 늘 수 있는 경우가 생기지 않을까. 100명 중에 100명이 다 될 수는 없어요, 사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꿈꾸게 되었어요. 사실 저 같은 교육 방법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면 돈은 못 벌어요. <laughs> 제가 그게 큰 딜레마예요. 아이들을 조금 더 무섭게 강하게 막 몰아치고, 그리고 자존심도 긁고 학원 커트라인도 정하고 부모님 자존심도 긁고 이 아이는 제가 못 가르칩니다라고 이 바운드 라인도 정하고, 그렇게 해야 모두 다 들어오고 싶고 완성이 된 아이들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학원이 되는데, 기다려주고 참아주고 성적이 안 오르면 엄마한테 욕먹고, 그러면서 한두 명 남아있는 아이를 마지막까지 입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면 사실 돈은 많이 못 벌어요. 그래서 모든 학원들이 다 저처럼 운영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 돈을 못 버니까. 근데 저는 하나 꿈이 있어요. 무슨 꿈이 있냐? 저처럼 학원을 운영하고 저처럼 사업을 하고 저처럼, 제가 다 옳은 거는 아니지만 약간 좀 바보같이 운영을 했을 때 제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해서 부자가 되면, 그럼 저같이 운영하고 저 같은 계획을 세우는 분들이 더 많겠죠. 그럼 사교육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기고 공교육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사회가 조금 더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원이나 학교에 선생님들한테 굉장히 상처받고 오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공부를 배우러 갔는데 너는 가능성이 없다는 소리를 듣고, 아이가 열심히 하지 않는다고 물론 혼나야 되지만 욕먹고 자존감이 낮아져서 공부를 포기하는 상태에서 오는 아이들도 있어요.
내가 돈을 내고 공부를 배우러 갔는데 물론 물질과 재화가 연결되어 있는 그런 선생과 학생과의 관계일 수도 있지만 서로의 존중이 없는 그런 관계 속에서 학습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조금 더 좋은 학원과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그래서 공부와 수학에 또 인생의 자신감에 조금 더 강한 만족감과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